자, 하나, 둘, 셋. 간다. 옳지. 잘 타네. 좋았어. 좋았어. 잘 탄다. 그래. 같이 타러 다니자. 좋았어. 내리고. 그렇게 이 다음에 라임이도 배우면은 같이 타러 다니자.
근데 왜 여기 이런 데에 가시가 있어요?
그러니까 매사 조심해야 돼. 우리는 주사를 다 맞았어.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.
무슨 주사요?
파상풍 주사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새까만 가시 하나 잘못하면 옛날 사람들은 그 예방접종을 안 해가지고 죽을 수가 있어. 파상풍 주사라고 넌 맞았어. 연회수에서 농어촌에 또 남자친구 있지? 여러 명이서 지금 거기에서 고기 구워 먹고 있대. 라임 영상 보더니 그 다다음 주에는 풀장 가자고 그런 거야 또. 그땐 거기는 깨끗한 물이니까 거기서 제대로 한번 수영 배워보자. 오늘 배운 거 한번 써먹어보자. 걔네들은 막 추위에 떠는데 너는 이 옷을 입었기 때문에 거기서 안 추워.
아빠 다른 옷 입으면 안 돼요 그때?
아, 그때는 더 큰 옷이 와. 큰 옷 신청해 놨어.
<laughs>
라임아 이제 갈까? 이제 배는 꺼졌으니까.
몰라요. 그냥 빨리 갈래요. 배고파요.
그지? 배고프지? 그래.
배고픈 거 사줘요. 갖다 줘요.
알았어.